안녕하세요. 원주 새벽시장 구경가요입니다. 오늘은 9월 26일 금요일 6시 30분에 찾아뵙습니다. 추석 전이라 추석 대목이군요. 아주 손님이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. 오늘 기온은 한 15도 정도 됩니다. 14도, 15도. 바람이 찹니다. 이제는 가을입니다. 가을. 아주 차가운 가을입니다. 낮에는 뭐 한 25도, 뭐 20도 많이 올라가요. 25도, 20도에서 25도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더군요. 오늘은 특이할 농산물은 배추입니다. 네, 알타리무, 배추 이 두 가지가 가장 북적거리고 있습니다. 물론 과일 가게도 많이 손님들이 찾아주시더군요. 그리고 요즘 이제 능이가 한참 나왔습니다. 가격은 한 2만 원 정도 좀 내려간 듯 합니다. 20만 원 정도에 20만 원, 22만 원 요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엊그제까지만 해도 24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됐는데 능이가 조금 나오니까 가격이 조금 내려갔습니다. 저도 내일 능이를 사려고 미리 양질의 능이를 주문해 놨습니다. 네, 여기 능이 파시는 아주머니인데 아주 능이가
사다 있다고 걱정을 하면 올라가가지고 또 뭘 하다가 떨어져.
A급입니다.
이런 거 나오는 거야.
네, 아주 이쁩니다. 능이가. 목버섯, 쌀이버섯 그렇게 갖고 나오셨네요.
23만 원, 22만 원. 더 올라가면 더 올라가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물량이 이게 우리가 다녀도 없어요, 없어.
이제 나오는데 뭐. 몇 명이 되니 따는데요, 지금. 우리 동생들은 아마 지금 산에 올라갔어요.
가게.
이게 없어요. 이게 어디요? 이게 시치죠?
어머, 나 시치가 이런 색깔 처음 보네.
어째야?
믹스. 믹스. 푸드라고. 아이고, 이뻐라.
<laughs>
세상에.
아이고, 아이고, 세상에. 네, 햅쌀도 한 마리에 35,000원. 찹쌀도, 찹쌀도 나왔군요. 복숭아도 이제 끝물입니다. 거의. 가지는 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가지. 네, 호박도 많이 나오고요. 고구마 줄기가 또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. 이 아저씨도 그 능이를 따가지고 오셨어요. 그래서 저도 내일 주문을 해놨습니다. 아주 신선합니다. 한 2kg 조금 빠지게 갖고 나오셨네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그거 상처 있어서.
그래도 잡수는 건 맛있어요.
아줌마 5,000원? 아줌마 5,000원. 이거 5,000원씩이에요.
붉은 깔은
한 무대기네, 한 반이 아니고.
이거는 많이 났어요.
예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. 아, 상추가 많이 나왔네요.
<laughs> 한 며칠 바빠서 못 듣다가
아, 그러셨구나.
집에 뭐 쪽파 심을 때, 뭐 배추 심을 때, 뭐 이럴 때는 또 못해 일을 많이.
그렇지. 바쁘지?
감사해요.
예, 예.
15,000원짜리 좀 더 사고 가.
요게.
아니, 이거 너무 길어가지고. 예.
많이 파세요?
제가 이렇게 작은 걸 좋아해가지고.
5,000원씩 든다니까? 5,000원씩 갖다 놓는다니까.
가려서 농사 지으시면 몰라도.
언니 바닥에 누워있어서
예, 꿀고구마. 엄청 달아. 엄청 달다고. 우리가 이거 4월 16일 날 심었어요. 그래갖고 납작하다가 숙성이 돼갖고 엄청나게.
5,000원이라고
네. 두 개.
감사합니다.
가서 보니까 10,000원치가 있어요. 18개.
여기는 어떻게 해?
요새 저런 거 사시면 또 저것만 사러 오셔. 이거 10,000원짜리만 단골이 있어요. 저거 사가지고 가시는 분이.
이거 얼마예요?
2,000원. 10,000원.
네. 아, 양배추도 여기서 사면 되겠다.
내 들어오면 하면 돼요. 하나가 너무 하나 아니 냉장고 아니고 그냥 박스다가. 예.
내가 짠 거
예.
가져가시면 없어 그러면. 너무 작다고.
이게 5,000원짜리 너무 작아.
5천짜리가 너무 작다고?
그럼 조그만 걸로 하나 더 주세요. 이거 4개 살 거야. 3개 다 먹어요.
내가 된가 봐, 배차를 다.
이건 여기 있던 거잖아.
예?
여기
예, 그 틀리니까.
틀리지. 아니, 여기
얘는 맛있어요. 저울 다 나오니까 다. 네, 10,000원씩이요, 10,000원씩. 요거는 2,000원.
언제까지 갖고 나오세요?
지금 앞으로 계속 나와요. 이제 계속 나와요.
아니, 어제 같이 사갔는데 맛있더라고요.
원래 약하면 얘는 엄청 커요. 얘는.
알겠어.
그래서 그 정도 쓰면 그냥 아유, 사람 많은 데서
그래, 알았어. 아까 요거 2kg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2kg. 버섯 많이 나왔죠, 사장님?
예.
버섯 시작이야, 이제.
능이가 많이 나왔죠, 능이.
예, 이제 시작이야.
근데 송이는 안 보이대.
송이는
좀 더 있어야 돼.
그죠?
잘 안 보여요. 농장송이는 농장송이라 그러잖아. 재배, 저 자기 밭에 있는 걸 농장송이라 그래, 지금.
아, 음,
농장능이 농장송이. 왜 지켜보고 따니까.
그래, 그리고 야, 무로수를 다 깔아놨어.
아, <laughs>
그러니까, 농장표하고 틀려. 우리는 자연표야.
음,
<laughs>
저쪽에 가봐. 경상도 저기 영덕 쪽으로 다 깔아놨어.
임대하는데 나는 임대도 생각해봤는데 사람 4명 붙여야 돼.
맞아, 맞아.
그리고 밑에 지방 그렇게 안 비싸, 임대하는데. 100만 원이면 한 달 애더라고.
음.
임대료 100만 원.
싸네?
싸, 임대료 싸. 근데
잠시만요. 내어주세요. 여기요.